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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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봐요. 뭔가 부족해요. 뭐가 부족한 것 같아요, 쌤?
지금 네일이 안 됐잖아. 블링 블링하게 해줄게.
그 말을 원했어요.
여기 밑에 모양이 일자고 옆에가 약간 굴린 shape, square off shape으로 잡아줄게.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렇게 밀려 나오는 거, 이런 게 다 loose skin이야.
아, 더럽네요, 제 손.
빨리 care를 할 수 있는 비법이 바로 물티슈를 이용을 해서 이 loose skin 한번 이렇게 긁어주는 거야. 이 위에다가 이제 젤을 할 거야. 근데 젤을 하기 전에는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클렌저를 이용해서 한번 닦아줄게요.
네.
자, 그 다음에 bonder라는 거를 발라줄 거야.
네.
bonder는 뭐냐면 젤이 좀 더 오래 가게끔 유지시켜주는 거야.
아,
그 다음에 베이스 젤을 발라줘. 베이스 젤은 이제 컬러가 잘 있게끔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, 베이스 젤은 curing 30초.
비싼 건가 봐요.
자, 일단은 여기는 full color. Full color는 밑에 반 컬러 내려놓고 위로 끌고 올라가듯이 큐티클 라인 맞추고. 자, 일단 여기는 deep French를 한번 해볼까요?
네, 이건 전 배울 겁니다.
컬러를 덜어내고 찍어서 쭉 펴주는 거예요.
네. 네. 아, 납작하게요?
자체를 납작하게. 그 다음에 자, 그리고 젤은 램프에 들어가면 살에 만약에 묻으면 같이 cure가 되겠지.
네. 네.
그래서 살에 묻은 거는 그때그때 지우고 램프에 넣어주셔야 돼요.
근데 젤네일은 착색 같은 거 잘 안 되지 않아요?
젤네일은 착색은 전혀 안 되지.
그쵸?
일반 컬러 같은 경우는 한 4일 정도 지나면 지워주는 게 맞거든.
아, 4일이요? 패디는 솔직히 이런 말하면 좀 더러울 수 있는데 발톱 자라서 더러울 때까지 안 지우지 않아요? 아, 나만 그런 거 아니에요, 진짜. 우리나라 여성들 반은 그럴 거예요. 이거 나만 그런 거 아니에요. 찔리는 사람 많을걸요?
그러지 않기를 바라면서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제 bling함을 주기 위해서 glitter가 들어가 있는 젤이라고 보면 되고, 만약에 이렇게 glitter가 들어가 있는 젤이 없으면 베이스 젤에다가 이런 glitter만 나와 있는 거 섞어서
어? 이 아이 이름이 뭐였죠? 아, 네. 아, 오, 아, 그런 방법이 있네.
그 다음에 이제 parts를 올려볼까요?
그러니까,
오늘은 clear 젤로 이제 parts를 붙일 거예요.
더 단단히 붙어지나요?
parts나 그런 거 붙이기 전에 먼저 top gel로 한번 살짝 마무리하고, 그 다음에 파츠 붙이고 나서도 한 번 더 top gel을 얹어주면 젤이 좀 더 오래가요.
네. 이게 약간 하이라이트? <laughs>
자, parts를 이걸로 이렇게 붙일 거거든.
네.
세 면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붙이는 거기 때문에 여기 사이드에도 cure가 돼야 되기 때문에 손을 약간 이렇게 돌려줘야 돼.
네. 아, 고급 스킬?
자, 그 다음에 clear 젤을 이용해서 parts를 붙일 부분에다가 얹어줄 거야. 이렇게 올릴 부분에다 동그랗게 이렇게 얹어주면 돼요.
음,
이 상태에서 스톤을 한쪽 면 모이게 하나, 그 다음에 두 개 가운데로 모이게끔 잡아주고, 그 다음 남는 다가 세 면이 모이게끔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삼각형 구도를 맞춰줍니다.
음.
자, 여기서 파츠 오래가는 포인트가 바로 이 클리어 젤을 이용해서 안쪽을 메꿔주는 거야. 그럼 지금 보면 안쪽에 있는 이 부분에 파츠가 잘 붙어있게끔 안에 클리어 젤을 넣어주면 돼.
네.
이때는 약간 얇은 브러쉬, 태필 브러쉬를 이용해야 안쪽의 부분이 작업이 잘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단단하게 되면 절대 떨어질 일이 없어요.
그럼 오늘 춤춰도 안 떨어지겠네요.
춤춰도 절대 떨어지지 않겠죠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
오, 완성. 너무 이뻐요, 쌤. 진짜 너무 이뻐요. 반짝반짝거리고 가서 저기 안 죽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내가 주인공. 그만할래요. 세상에서 제일 창.